자, 해보자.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아, 저는 지금 경남 의령 정곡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사는 곳에서 이곳까지 한 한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어, 오늘 새벽 여섯 시에 출발했습니다. 오전 낚시 그리고 낮 낚시가 잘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요. 야, 이 낮 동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낚시 제대로 못했고, 어, 지금 이제 어, 오후 한 다섯 시 정도 되어 가는데 이제서야 바람이 조금 약해졌습니다. 어, 제가 대편성을 하고 낮 동안 이렇게 앉아 있어 보니까 바람이 부는데도 입질이 들어왔어요. 근데, 어, 사이즈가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한 여덟, 아홉 치 되는 녀석들 지금 한 네 마리 정도 잡아두었는데, 아, 입질이 주로 지금 긴 데에서, 어, 집중됩니다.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이 지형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어, 제 왼쪽 편으로 지금 배수장이 있습니다. 배수장 그리고 양수장, 양수장이라고 해야겠죠. 양수장이 있는데, 어, 그 양수장으로 물을 끌어가기 위한 그 물길이 지금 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짧은 데는 수심이 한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긴 데는, 어, 수심이 한 구십 미터, 미터 십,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어, 저는 짧은 데와 긴 데를 고루 편성을 해서 초강 그랜드 삼 점 이 칸부터 육 점 영 칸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입질이 지금 낮 동안에도, 어, 짧은 데서 깊은 곳에서는 안 오고 전부 다 얕은 곳에서 지금 집중되더라고요. 아마 그러면 그 패턴이 밤에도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지금 대편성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람 죽어가지고 조금 더 긴데, 어, 육오 대, 칠공 대, 이 초장대까지 한번 펴보자 싶어서 어, 지금 대를 접고 추가로 대편성을 해보겠습니다. 미끼는요, 지금 낮 동안 사실 옥수수 달아두었는데 입질 한 번도 못 받았고, 어, 바람 조금 죽으면서 요 글루텐, 글루텐 넣어보니까 글루텐이 바로 입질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밤낚시는 글루텐 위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씨알이 붙네. 아, 참. 이 뭐야 이게.
아, 요런 잔씨알이 붙네요 지금. 다섯, 여섯 치 되겠나 이거? <laughs> 아, 이 개체가 많은 것 같은데요. 하, 이 밤에 좀 큰, 큰 녀석이 붙어야 될 텐데. 낮에 이렇게, 아, 잠, 잔바리가 붙네. <laughs> 자, 대편성 수정을 완료했습니다. 어, 정면으로 짧은 데 세 대를 접었고요. 그리고 초강 그랜드 육 점 영 칸부터 칠 점 영 칸까지 세 대를 추가로 편성했습니다. 음, 발앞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음, 좌측 세 대랑 우측 네 대는 그 깊은 수심대에 찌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일곱 대는 어, 얕은 턱 위에다가 찌를 세웠어요. 대가 길어질수록 수심이 얕아지는 것이 지형이 조금 특이합니다. 발 앞은 이렇게 움푹 패였고 멀리는 우뚝 솟아 있어요. 어, 지금 낮 동안 입질은 멀리 장대에서 지금 주로 들어왔기 때문에 밤낚시도 아마 비슷한, 패, 비슷한 패턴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 낮 동안 지금 좀 작은 녀석들이 지금 얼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밤낚시에는 조금 씨알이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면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찌불만 밝히면 됩니다. 미끼는 이렇게 라이어 어분 글루텐 사용할 거고요. 지금 이제 멘트 끝나고 스피드밑밥 좀 뿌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편한 케미 밝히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뭐 잡았노? 아, 뉴트리아 같은데. 뉴트리아. 와, 손, 손맛 죽인다. 아, 이걸 어떡하지? 살다 살다 이런 걸 잡네.
어떻게 잡, 뜰채로 잡아야 되나?
어우, 너무 크다. 너무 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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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튄다, 튄다.
에?
우와, 우.
뜰채로.
아니, 아니, 도망간다. 제어가 안 되는데.
오, 씨, 낚시 터지겠다.
와, 와.
오, 터지겠다.
아, 새끼 다 감고 간다. 아, 씨. 터트린 게 맞겠다. 아, 이 새끼.
아, 아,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네요. 뉴트리아를 걸었습니다. <laughs> 아, 이 장대 칠십대로 뉴트리아를 걸었는데요. 이 녀석이 다 와가지고 보자마자 옆으로 치고 지나가는데, 와, 채비를 지금 세 대가 터졌습니다. 아, 진짜 <laughs> 속상하네요. 어? 우와! 아, 안 나오노. 어이구야, 힘 진짜 잘 쓰네. 월척이다. 아, 아, 붕어 같은 붕어 하나 나오네요. 아, 지금 채비가 다 터져가지고 이것도 지금 새로 다시 한 채비거든요. 아, 좌측 정면에 칠십대고, 아, 입질이 올리지 못하고 옆으로 질질 끌고 가는 겁니다. 아, 다 붕어 이쁘다. 자, 긴 데에서 나옵니다. 긴 데에서. <laughs> 삼십이 센티미터 월척. 아우, 지금 기온이 뚝 떨어져 가지고 엄청 춥거든요. 그런데도 나오네요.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라이어 어분 글루텐. 아, 좋다. 아, 어, 한참 나오네. 왜 이렇게 안 나와? 아까 전에, 아이고, 아, 뜰채가 다 얼었습니다. 아까 월척을 잡아냈던 마찬가지로 칠 점 영 칸입니다. 입질이, 입질이 정말 극, 극악무도합니다. 완전 예민하게
아, 예신을 한번 받았거든요. 그래서 챔질 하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아우, 챔질 타이밍을 안 주길래 한참 쳐다보다가 아, 걸어냈는데, 오, 체형이 진짜 장난 아니다. 아, 붕어, 붕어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거는. 와, 우와, 진짜 빵빵하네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우와, 한 삼십, 한 삼? 이? 정도 되겠는데 체형이 진짜 좋습니다. <laughs> 이거 붕어들 예뻐. 아, 아, 한 삼십, 아, 으, 지금 너무 차가워서 한 삼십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붕어 체형이 장난 아닙니다. 완전 혹부리 붕어 육박할 정도로. 우와, 진짜 빵 좋다. 마찬가지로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입질이 굉장히 사악합니다. 진짜 한마디도 못 올리네요. 아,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물이 꽁꽁 얼었고요. 바람도 계속해서 살랑살랑 불고 있어서 아, 진짜 춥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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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와야지. 이런 녀석을 기다렸습니다. 자, 아하,
어, 이거
왜 카십니까? 허리급이구만. 잉어, 잉어라니, 잉어라니. <laughs> 야, 이 칠공대가 효자다, 효자야.
이게
허리급 되겠는데요. 자, 아, 또 아침에 기다리니까 나오네요, 역시. 아, 삼십, 딱 육입니다. 지인분께서 삼십삼 사라고 하시는데, 아우, 체형 좋습니다. 근데 입이 조금 기형이에요. 입이 옆으로 틀어져 있죠. 이런 애들이 근데 제가 낚시하다 보니까 이런 기형인 녀석들이 먹이 활동 좀 활발하게 하더라고요. 아, 붕어 좋다.
자, 미끼는요, 여기 라이어 어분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조금 더 제조해서 조금 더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허리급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붕어 좋죠? 주둥이가 기형인 거 빼고는 붕어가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 아, 자, 아, 좋다. 옳지. 어제 밤에는 영하 한 오, 육 도까지 떨어지면서 와, 밤 기온이 예보보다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진짜 추웠습니다. 그래서 입질이 좀 뜸했는데, 아, 지금 아침에 이제 해가 떠오르면서 다시 좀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초강 그랜드 칠 점 영 칸이거든요. 여기서 월척 세 마리를 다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대각선 정면으로 긴 대인데요. 지금 대편성을 조금 수정을 해서 조금 요쪽 왼쪽 지역을 좀 집중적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 유고대가 여기 있는데 지금 좌측으로 옮겨서 어, 한번 나란히 한번 대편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조금 더 한번 앉아 있어 보겠습니다. 지금 삼십육 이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큰 붕어를 기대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제 밤에 제대로 된 낚시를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자, 조금 더 낚시를 이어가 볼게요.
아, 잔바리들이었구나. 야, 이 녀석 나오기 전에 저기 뭐야, 허챔질 두 번을 했어요. 이 타이밍이 충분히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허챔질이 나길래 뭐지 뭐지 잡어인가 했는데 잔챙이 녀석들이네. <laughs> 이런 녀석들이 입질을 방정맞게 하니까 입걸림이 안 됐나 봅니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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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오케이, 이리 와라. 발라당 뒤집어줘서 오냐? <laughs> 오, 요요요요요요요요. 아따 힘 좋네. 월척이다 월척.
야, 낮에 기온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대편성을 수정을 했죠. 왼쪽 편으로 어, 긴 대를 집중적으로 배치했는데, 아, 그 예상이 적중한 것 같아요. 자, 오, 사이즈 좋다. 아, 이곳 붕어들이 진짜 체형을 끝내줍니다. 와, 진짜 예쁘죠. 사이즈는 뭐 한 삼십이, 삼 정도 될 것 같은데 체형이 너무 예뻐요. 와. 에? 꼬리가 너무 짧다. 와, 이렇냐? 겨우 턱걸이 되네요. 아, 좋다. 아, 멋지다 진짜. 에, 그렇지. 음, 잡어가 있구나. 환상적인 찌올림의 주인공은 이 녀석이었네. 살치가 있네요. 살치가 작다. 아, 찌가 총알 입질을 하더라고요. 어, 입질이다. 붕어 같은데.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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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거 컸는데 아깝다. 아, 바로 옆에 때를 감아버리네요. 아, 이거 살치 때문에 이 교란 작전인가? 아, 정신없이 하더니. 아, 이거 참. 아, 오후 낚시까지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어, 이제 철수해야 되기 때문에 낚은 붕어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붕어 좋죠? 자, 최대 삼십육 센티미터까지 뭐 마리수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한 것 같네요. 아, 아, 붕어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이 삼십육이고요. 다음, 이곳 붕어들이 다 이렇게 체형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납작한 붕어들입니다. 와. 자, 고향 앞으로.